힘들다 이거.
음.
아 이거 이건 진짜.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액- 이거 미리 준비해 놓고 있을게.
어,
어, 지금, 지금 하기 전에. 이거 엑셀을, 그러니까 앞으로 밀어놓고, 아니, 뒤로, 뒤로 말고. 손가락이 꼈어.
난 엑셀 그냥
어? 아, 빠졌다. 다시, 다시. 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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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앞으로.
엑셀이 막 떨리고 있는데?
앞으로 안 가, 엑셀이. 시작하기 전이라 그런가?
그게 최대인 거 아니야? 그게 최대일 거야 아마. 난 천천히 가겠어. 시작할까?
그래, 해보자. 버튼 꾹. 오, 오, 간다, 간다. 드디어 간다. 부딪혔다.
난 천천히 가야지.
핸들을 왼쪽으로. 오, 오, 나 드디어 가고 있어.
어, 축하해.
기적이야.
네?
어, 잠깐만.
블루투스요? 해보세요. 왜 그런데요? 네.
아, 너무, 너무 왼쪽으로 갔어.
그거 어떻게 없애요?
왼쪽으로.
저기 연결이 안 돼요? 잠시만요.
아, 부딪혔다. 어, 달태다. 너 카트 뒤에 부딪힐 때마다 뒤로 밀려나. 아, 이제 오른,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 뭐야? 아, 엑셀. 뒤로 당겨줘야겠네. 이렇게 하고. 아, 천천히 운전, 운전하면 되겠구나. 오, 앞으로 가고 있어. 오, 오, 잠깐만, 불안한데? 많이 불안한데? 어디, 다시, 다시 엑셀을 당겨야겠다. 어, 어차. 살짝, 살짝, 살짝. 오, 뒤로 간다.
어, 갈 수 있겠어. 근데 너무 느리다. 어? 왜 뒤로 가지? 오, 간다.
아유,
여보세요?
아, 영상이 형 갔네.
델타 안 왔나 아직?
응, 갔어.
갔어?
야, 배피론 다 깔렸다.
지금 혼자서 운전 연습하고 있는데 핸드 시뮬레이터에서
아, 이니셜 하고 싶다.
너무 힘들어 이거.
옆.
안녕 달태야.
아유, 엄마가 블루투스 그거 뭐냐 이어폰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해서
도와드리고 왔어?
도와드리, 도와드리고 왔는데 해결이 안 됐어. 나도 모르겠거든.
<laughs> 저런 저런.
어, 나 어디지? 여기 어디야?
아까 시작 지점 근처에 있던데 달태.
어, 탈출했어.
지금 코스를 아주 약간 진행했는데 다시 막혔어. 후진해야 돼.
아, 나는 핸들 좀 얘가 잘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돼.
나도.
이거 배피론 피씨 버전은 한글 패치 없나? 응, 없어.
어, 안녕?
엑셀, 엑셀은 그렇다 치고 핸들은 더 조작하기 불편한 것 같아.
어,
심지어 지금 뒤로 가려는데 말을 안 들어.
뭐야, 나 처음으로 돌아왔어.
어? 벌써?
아니, 너 아까 전에 건드리고 나서 갑자기 객단 일어나더니
나? 어? 달태 나 보여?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와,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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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그거 왜 이렇게 빨라? 나 기업, 나 엑셀 별로 안 올렸는데.
이 속도가 제일 나, 나은 것 같다.
와, 이 정도면은, 와, 진짜, 진짜 레이싱 게임 하는 것 같다.
안녕?
오,
아니! <laughs>
어, <laughs> 안녕. 어, 잠깐만, 나 왜 또, 나 왜 뒤로 가니?
아,
야호!
어,
제대로 꼈다.
잠시만, 내가 <laughs> 후진을 해주겠어. 아유, 씨.
나도 후진해볼게.
후진이 안 돼.
아, 이거, 이거 그, 그, <laughs> 게임 렉 걸렸을 때 하는 부부부 거리는 소리 같아.
아, 됐다.
됐다. 지금 뒤로 뺐어.
아, 내가 후진이 안 되는 이유가 있었어.
왜?
뒤에 막혀있는 곳이 있었어.
아,
나는 먼저 가주겠어.
안, 안 돼.
나중에 보자고, 보이.
오늘 목표는 한 바퀴라도 완주하는 것이야.
너는 은메달에 이름을 새기게 되겠지.
은메달 괜찮아. 나는 완주했다는 거에 이름을 새기면 만족이야, 지금.
아, 오케이, 장려상 각이다.
장려상 뭔데?
아,
장려상.
아주 천천히지만 가고 있어. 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난 이미 만족했어. 어, 근데 운전하다 보면 점점 빨라진다.
그러게 말이야.
아주 약간, 아, 안 돼.
어,
잘못 갔어. 한 바퀴 돌자.
차라리 심판의 날을 나 혼자서.
아,
아니, 어, 됐다.
턴을 늦게 했어.
아, 제기를.
뒤로 가야 된다, 다시. 후진,
어, 억제기를.
빵빵. 다시, 다시 해야 돼.
벌써 여기에 관한 고인물이 나왔을까?
달트는 이미 숙련자 같아. 내가 봤을 때.
내가 어딜 봐서 숙련자야.
너 네 바퀴나 완주했다고? 그 정도면 대단한 거야.
<laughs> 너무 힘들어.
내 기준으론.
벌써 나보다 한 이십 바퀴는 해놓은 사람이 있을 거야. 난 그렇게 믿고 있어.
어, 저기 그 사진에서 봤던 그 언덕이다. 저기까지만 가고 싶다.
아, 빨리 한 번 더 완주, 아, 완주하겠어, 난 다시.
저기서 공중제비 해보고 싶어 한번. 나는 저 언덕을 넘겠어.
얼마 안 남았어.
이거 혹시 맵 길어?
아니, 조금 괜찮아. 길진 않아.
음,
너가 도착했다던 그 언덕이 한 중반 정도 됐을, 됐을 때쯤일 거야.
아 진짜? 조금만 더 힘내보자. 조금만 더.
<laughs> 씨. 아,
어, 왜 자꾸 뒤로 가지? 손바닥을 <laughs> 부들부들 떨고 있어.
객단 일어나겠구만.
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플레이에도 답답해서 그런 건지. 하긴,
주인아, 저 상대방은 네 번이나 돌았는데 왜 너는 한 번도 돌지 못하는 거니?
하긴 주인이 <laughs> 운전을 못하니까 플레이에도 답답하겠네.
아유, 어, 너무 빠른데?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일단 할, 조금 할 줄 안다는 거잖아.
오케이, 맞아. 그런 마음가짐이 아주 좋아.
아, 좋았어. 후진을 하고 여기서 살, 살짝 X를 올린 다음에 오른손으로 핸들을 잡는다. 근데, 근데 그 핸들을 못 잡았다.
곱창 먹고 싶다.
벽에 박았다. <laughs> 다시.
아유, 내일은 치킨을 먹고 말 거야.
정말 정말 어렵군.
아유,
왜 이 주인공은 엑셀을 잡을 때 왜 <laughs> 손가락을 하나 올리고 잡지?
아유, 씨. 손가락은 끼워야 제맛이지.
꼭, 꼭 중지손, 중지손가락 올리면서 운전하는 것 같아.
원래 운전은 그러라고 그렇게 운전하는 것이야.
어, 됐다, 됐다, 됐다. 간다, 간다. 얼추 가고 있어.
누구세요?
아위베.
여보세요.
어,
반갑습니다, 손.
손님.
반갑습니다, 손님. 어서 오십시오.
이번에 전화드린 건 케이티.
스팸이잖아 새끼들.
<laughs> 알고 보니 영업인이었던 거임.
와, 진짜 개꿀잼 몰카했던 거임.
원, 원어민, 원어민이었어? 어, hello. 반가, 반가. 김치, like.
I like 김치 워리어.
김치.
원어민한테 그랬는데 뭐래? 하고 가면 재밌겠다.
<laughs> 무시당했어.
알, 알고 보니까 한국어 개 잘하는 거임.
한국어로 모래래.
<laughs>
<laughs> 뭐래? 이러고 가는 거임.
한글 패치 돼 있었던 거임.
어, 달태 언덕 넘었어. 오, 오, 오.
어, 축하해. 난 곧 있으면 또 언덕이야.
아, 야, 진짜? 너 다섯 바퀴째 돌았어? 나 이제, 이제 한 바퀴인데.
안전운전 중이야.
뭐 하는데?
핸드 시뮬레이터.
핸드 시뮬레이터에 카트라이더처럼 레이싱하는 맵이 있더라고.
아,
<laughs> 그거 지금 해보고 있어.
업데이트했나 보네, 새로.
음. 근데 엄청 어려워. 한 손으로 엑셀 조정하고 한 손으로 핸들 조정하면서 운전해야 돼. 그리고 속도도 엄청 빨라. 근데 좀 황당한 게 레이싱 게임이면 <laughs> 보통 그 뭐지?
어, 잠깐만. 아, 나한테 왜 그래.
자동차 운전하는 부르릉부르릉 소리 들리잖아. 근데 이 맵은 하다 보면 소리가 끊겨서 아무 소리도 안 들려.
맞아, 왜.
부, 부르, 부, 부릉, 부, 부르, 부릉.
부, 부릉부릉 거리다가 갑자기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이게 입으로 소리 내라는 거임.
아니, 하다가, 하다가 지겨워져갖고, 야, 아이, 소리 들으러 온 거 아니잖아. 이러고 안 내는 거임.
차도 지쳤어. <laughs>
<laughs> 기계가 하다가 지친 거예요, 에이아이가.
아, 심지어 음악도 안 들려, 이제.
알고 보니까 기름이 다 떨어졌던 거임.
야, 이거 녹화했다가 반복 재생 틀어라.
아, 그 진짜 그래야겠는데?
일부러 소리를 내야 한다는 그런 게임이라니.
음악도 안 들리지, 효과음도 안 들리지. <laughs> 무슨 재미로 게임해.
아, 진짜
아, 너, 너네가 알아서 켜라.
그냥 우리, 우리끼리 우- 웃으면서 하는 거지, 뭐 그냥. 우리 웃음소리로 소, 소화하는 거지. 이 정도면.
뭔가 게임을 헤드셋 빼고 하는 기분이야.
스피커 끄고 게임하는 느낌이야.
레알루다가.
자, 엑셀을 다시 올려보자고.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당 부당 부다당 부당 부당이득.
엑셀을 아주 약간 올렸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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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컨트롤이 안 돼.
아차.
아,
난 또 한 바퀴 돌, 돌러간다.
가자, 가자, 가자. 이 기세로 돌자.
아니, 아니, <laughs> 핸들에서 손, 손을 놓치다니.
드리프트!
아니, 그것은
아니, 여기서 드리프트를 하겠다니.
어, 잠깐만, 나 거꾸로 가고 있어. 어떡해. 잠깐만. 후진, 후진, 후진.
정말 멋있는 역주행이군요.
언덕을 간신히 넘었는데 그 언덕을 다시 되돌아가고 있어. <laughs> 심지어 지금 거꾸로, 거꾸로
멋있어.
나는, 나는 정해진 길로 가지 않겠어.
주행하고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완전 my way잖아.
뭐야?
나는 도로, 아스팔트 위에 길들이면 안 된다고 들었어.
핸드, 핸드 시뮬레이터 왜 이렇게 싸냐?
이천백 원이야, 그거.
원래 싸, 원래 싸.
그러니까.
근데 조작감이 정말 정말 어려워.
그게, 근데 그것도 비, 그것도 비싸진 거임.
원래 더 저렴했어?
우와.
어.
나도 산 다음에 낄까?
어,
<laughs>
뭐, 핸드 시뮬레이터?
어, 환영이지, 환영. 근데 이거 컨트롤이 너무 힘들어서 처음에 진짜 답답할 수도 있어.
핸드 시뮬레이터 지금 얼마야? 중도,
뭐야, 야, 이, 이것도 꾸러미가 있어? 말도 안 돼. <laughs>
오,
뭐야, 크로미가 생겼어?
어, 꾸러미 있는데?
꾸러미?
아, 아니다, 아니다. 여기 회사에서 만든 거 껴서 파는 거네.
이런 게임이.
그거 그 피자 가게 그거 파리랑 피자 가게 나오는 거랑.
음, 파리, 파리랑 피자 가게? 무슨 조합이지?
어, 그거 파리랑 그 뭐지? 온라인 할 수 있거든, 같이. 어, 파리, 파리랑 그 뭐지?
파리?
가, 점원 나눠서 플레이할 수 있는데, 그거 의자 바닥에 넘어뜨려 놓잖아.
어,
응.
어.
손님이 그거 와서 밟고 죽,
밟고 죽는다고?
어, 농, 농담 아니야. 레알이야.
<laughs> 의자를 밟고 죽어?
백 원짜리인데, 어, 왔다가 그거 부딪혀갖고 넘어져서 죽, 죽음.
뭐 하는 게임이야? 사람, 사람 죽이는 게임이었는데?
황당하다. 무슨,
그리고 파리 하잖아.
음,
그 뭐지? 파리가 그 피자 나온 거에 앉아있으면 뭐 게이지가 차거든? 그 먹는, 먹, 먹으면서?
게이지. <laughs>
그래서 날아다니다가 거기에 있는 암컷 한 마리 잡아갖고
뭐야, 그러면은,
탁탁 하면은 새끼가 생김. 번식하는 게임이.
도대체 무슨 게임이야, 그거. 알 수가 없어.
나도 그런 괜찮은 게임 하고 싶다.
제작자의 의도를 전혀 모르겠어. 하긴, 이 게임도 그래서 그런가?
이거 태, 태그에 달려있는 게 폭력, 액션, 인디 시뮬레이터야. 피자 가게
그런 거랑,
폭력.
이야기. 참고로 피자 가게 이야기.
그러면은, 그걸 하면 되지 않나? Plug and Play.
어...
이, 이 분야, 이 분야 명작.
인디게임 명작인 건가?
어, 훈타 배필에서 깔았네, 결국.
어, 어, 아까부터 깔고 있었거든.
그거 용량킹.
이거 핸드 시뮬레이터에 그 게임 태그 있어야 될 것 같아.
안녕.
어려움.
나도 지나간다.
뭐, 그래도, 나 하, 나 D,
아니, 아니, 빡침.
조작감이 어려움.
<laughs> 빡침.
나 D 하드가 일 테라거든.
빡침도를 만들어야지.
님님.
오, 달트다, 달트. 안녕.
아, 나 다시 간다.
아, 너무 운전하기 너무 거지 같아.
내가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완주를 하고 싶어, 무지.
이거 그 뭐지? 총 게임 처음 하는 애들끼리 모이면 다 총 바닥에 떨궈갖고 게임 안 끝난다는 게 아니야.
<laughs>
아유,
그거는 그,
아, 나, 나
그건 그건
그거잖아.
개인적으로 솔직히 많이
그거잖아.
글로벌 오피시드.
떨어뜨리긴 했어.
바닥에 다 떨궈갖고 여섯 명 다 떨궈갖고 아 우리 나갈까? <laughs>
얘,
아, 우리, 우리
한참 수다
이 대신
어떡하지?
떨다가 진짜 한참 수다 떨다가 우리 이제 그만 나갈까?
자기 게임.
<laughs> 이런
그러다, 그러다가 어떤 사람은 총으로 손가락 총 만들어가지고 막 빵빵빵 쏘고 있고.
뺑뺑뺑뺑뺑.
뺑뺑 하면 옆에서 양손 들고 으악 이러고 있는다고.
뺑뺑. 개인적으로 달태가 그- 예전에 그랬는데 엄청 웃기긴 했어. 효과음이 웃겼어, 입으로 내는데.
근데 뭐 할까?
뺑.
핸드 시뮬레이터 사서 저기 낄까 아니면 리, 리오레를 할까?
핸드 시뮬레이터 들어오면은 정말 혼돈과 망가가 가득한 곳이 여기.
들어오면 환영이야. 근데 무지 어렵다는 것만 알아도.
그거 딱 보기에도
난 이 게임, 나는 지금 이 맵 하고 싶진 않아.
난, 난 이, 이 카트를 시작한 지 지금 삼십 분 차 유저로서 말하는 거지만 너무 어려워, 이거.
난 삼십 분 차 여섯 랩을 돌았는데 너무 힘들어.
나 아직 한 바퀴도 못 돌았어.
어, 들어왔다. 오, 삼 분 삼 분 찍었다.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진정한 운전면허 따기 시험이다.
아, 진, 진짜 면허 시험 같아.
운전면허, 운전면허 이렇게 험하게 다루지 않아요.
야, 운전하기 실제로 이렇게 어려웠으면은 난 이미 포기했을 거야.
나는, 난 자동차를 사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할 거야.
자살 이키마스.
애초에, 애초에 손을, 주인공이 손을 이렇게 못 다룰 정도면 일상생활을 하기도 힘들걸.
아, 거기 재밌
엑셀이랑 <laughs> 핸들도 못 다루는데 어떻게 숟가락이랑 포크 집으면서 밥을 먹겠어.
거기 재밌어 보이니까 사서 가야지.
아, 제기랄.
아니, 갑자기 이 게임 하면서 말이 확 트였어. 너무, 너무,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난 세트로 삽니다.
어!
도대체 뭔 게임, 뭔 게임 같이 돼 있네.
그거 그거 파리 내가 아까 말했던 <laughs> 파리가 그거 세트야.
뭐야, 파리 시뮬레이터야?
그거 세일해갖고 지금 세 개 껴주는데 이천육백 원이 사천사백 원이 개이득이.
와, 씨. 나 게임 하나 사는 게임이랑, 게임하는 선 가격이랑 너무 다른데?
오, 우와, 거의 원 플러스 원인데 그냥 게임 하나 사는 가격이랑 비슷하네.
그러니까 사백 원 사백 원 추가한 다음 두 개 더 껴주는.
어, 오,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아, 이제 안전운전 해야지.
아, 님들 근데 나중에 진짜 그거 페이지 가갖고 그거 한번 찾아봐. 그 파리. <laughs> 개꿀재미.
음, 한번 봐야겠다.
어,
아, 핸드시뮬레이터.
아, 근데 어, 오늘 처음 봐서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거긴 한데 혹시 닉네임이 뭐였지?
네, 왜 그러시?
그, 닉네임이 뭐였더라?
네? 달, 달밤이요.
달밤, 달밤님. 음,
난 그냥 토끼라고 부르기로 했어.
아, 그러니까 달밤이라 부르든 토끼라 부르든 알아서 불러주세요.
달밤님, 토끼님.
달,
저는 그러면
달밤님 토끼님. <laughs> 분신 나 이중인격이었어 알고 보니까.
와, 나도 몰랐네, 그건. <laughs> 그건 몰랐네.
이제 옆에 링크 달려있는 건가요?
어, 내가 고,
내가 바로 내가 바로
토끼가 뭔가 귀여우니까 토끼님이라고 부를게요. 근데 이미 이미 반말 반말이고 뭐고 다 한 것 같은데.
신일이 우리랑 동갑이야.
<laughs>
신일이 우리랑 동갑이야.
발정난 토끼는 어때?
뭐야 그건 또.
나 이거 닉네임 했더니, 나, 아니야. 재미없는 얘긴 하지 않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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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면 당장 친구 추가를 하겠어.
어, 딴 게임 하러 가야지.
안 돼. <laughs> 안 돼.
<laughs> 이걸
아니, 내 친구 추가가
자발적 아싸.
이렇게 가지고.
어때서
자발적 아싸였어.
페이크, 페이크. <laughs> 내가 인싸 따위들과 같이 게임을 할 거라고 생각해?
거, 거, 거절당하다니.
최사가 인싸 게임.
안 돼, 이거 병맛 게임이면 휴먼 풀플릿도 같이 하면 개, 병맛이긴 한데, 그거.
아, 난 그거 사고 싶은데 아직 못 샀어.
거, 거의 갱비스트 하는 느낌일 것 같아 그것도. 갱비스트도 진짜 조작하기 힘든데.
아유, 씨.
아 어떤 의미로 핸드 시뮬레이터랑 되게 조작감이 비슷해. 그게 좀 더 낫긴 한데.
난 휴먼 플랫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족같다던가, 족같다던가, 족같다던가.
어,
<laughs>
어우 야. 손가락이 핸들에 꼈어. 방금 뺐지만. 어. 심지어 운전자가 왼손은 지금 뭐 뭐지?
꼈지만?
손가락 하나를 치켜들면서 운전하고 있어.
<laughs> 이게 바로 운전이다.
중지는 아닌데 중지 올린 것처럼 보여.
<laughs> 이, 이게 바로 운전이다.
<laughs> 진짜 진짜 공격적으로 운전한다.
<laughs> 잘 보고 배워라.
정말
음, 사실, 사실 그 게임 지티에이 서브, 서브 그거였던 거임.
<laughs> 베, 베타 베타 테스트.
오바이.
어, 베, 베타 테스트였던 거임, 그거 사실.
난 제발 핸들에 손 좀 고정이 됐으면 좋겠어.
아 나는 나는 제발 좋으니까 그냥 내가 저기 직접 들어가가지고 직접 손으로 운전하고 싶다.
님들, 저 들어가면 참고로 그 방 터트려야 됨.
네. 어, 터뜨리면 되지.
괜찮아 다시 해도 돼. 아 근데 잠깐만 나 이거 한 번만 완주하고 싶은데.
아, 님들, 님들 이거 녹화, 이거, 이거 녹화해도 상관없죠?
아 그 거의 다 왔어. 괜찮아 괜찮아.
아유, 물론이지.
난 이미 하고 있었어. 어 요즘 그래 유튜브 활동을 최근에 하기 시작했거든. 바로 오늘이지만 말이야.
방송을 했었는데 없었습니다.
어, 이제
<laughs>
아이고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했었는데요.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어, 손가락이 핸들이랑 합쳐졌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게임 다 깔았다.
이렇게 운전을 정말 잘하게 되었어.
아, 님들 일단 하고 있어봐. 나 화장실 좀 갔다 온다, 맘.
안녕. 오지가 얼마 안 남았어. 힘내.
어, 어, 달태 내 뒤에 있어?
어, 나한테 오지 마.
<laughs> 자꾸 한 바퀴 돌고 있어. 이거 진짜 나중에 편집할 때 그 차량 그거 부웅 하는 소리 내가 따로 넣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그거 입으로 일부러 티넥에서 붕 <laughs> 중간부터.
어, 잠깐 하는 것도 재밌겠다.
두둥, 두둥, 두당, 두당, 두당.
<laughs> 재밌겠다. 어, 좋은 생각이야.